한병찬입니다. 이렇게 목이 꽉 잠겨가지고 가는 날이잖아요. 저는 얘기 많이 안 합니다. 예. 저보고 노래를 꼭 하나씩 하래요. 전 싱얼롱을 하겠다고 그러는데, 근데 목이 이렇게 잠겨가지고 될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인사로 한 곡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클래식 많이 들으셨으니까 이제 올드팝 중에 진짜 올드팝 한 70년도 넘지 않았을까. 낫 킹 콜이 부른 모나리자. Mona Lisa, Mona Lisa, men have named you. So like a lady with your mystic smile. Is it only 'cause you're lonely they have blamed you? For that Mona Lisa sadness in your smile. Do you smile to tell the lover, Mona Lisa? Oh, is this a way to hide the broken heart? Many dreams have been brought to your doorstep. They just lie there and they die there. Are you warm? Are you real, Mona Lisa? Or just a cold and lonely, lovely work of art? Mona Lisa, Mona Lisa. 네, 죄송합니다. 힘들게 불렀습니다. 아까 이 앞에 오로지 지금부터 이 싱얼롱의 뜻을 두고 이렇게 적자 운영을 지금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야간에 영업을 하질 않습니다. 네. 왜? 술 먹은 사람들하고는 이게 되지를 않아요. 싱어롱이. 예? 예. 어쩌다 보니까 전 국민의 가수화가 돼가지고 자기 노래 마이크 들고 자기 노래만 부르려고 하지 싱어롱을 하려고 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저녁에는 하지 않습니다. 낮에만. 그래서 2시간 프로그램을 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 제가 지금 30분 정도를 제가 이제 할애 받은 걸로 돼 있는데 아주 바빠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00년입니다. 작년에가 우리나라 가곡 100주년 되는 해입니다. 예? 제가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어떤 것이 우리나라 가곡 1호인가. 예? 올해가 동요 1호가 탄생한 지 100년이 되는 해입니다. 제 목적은 점점 대중음악 편중화. 예. 이것의 결과는 이렇게 거칠어진 거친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아주 동요, 가곡, 이 부르기 운동, 예? 이 보급에 아주, 예, 거의 목숨 바치다시피 지금 하고, 예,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말은 줄이고, 오늘 이게 도대체 어떤 분들이 오실 줄 알아야, 예? 제가 노래 선곡을 하는데 좀 도움이 될 텐데, 거의 처음 뵙는 분들이니까. 근데 사실은 제가 낮에 하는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이 고릅니다. 뭐 부릅시다, 뭐 부릅시다. 그러면 그걸 딱 집어서 이렇게 하고 하는데, 그러다 보면 좀 시간이 좀 걸리겠죠? 예, 좀, 다음 달은 또 우리 가정의 날이고 하니까 좀 우리 가족 애가 좀 그려진 노래들 그런 거로 빨리빨리 몇 곡 좀 진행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고향 땅 여기서 얼마나 있나 푸른 하늘
못 받으셨어요?
바람에 고향에도 지금쯤 벚꽃 세우겠네. 고개 넘어 고개 아득한 고향 저 먼 바다는 지금 저기가 어딘가. 낡은 꽃길로 휘파람 불면서 아이들도 지금쯤 섬으로 오겠네. 자, 이거 눈여겨보신 게 있으십니까?